한미연합훈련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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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한미 군사훈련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의 정상이 만나서 합의한 그런 선언들을 지키려고 한다고 하면은 전쟁 연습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전쟁은 없을 거라고, 평화가 찾아올 거라고 합의한 그런 선언을 실천하기 위해서라도 연합군사훈련은 중단되어야 하고 또는 철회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자유롭게 평화롭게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가지는 보편적이고 당연한 요구 아닙니까? 우리 민족이 통일되고 평화롭게 살며 번영된 길이 있는데 왜 우리 민족이 파탄나는 삶을, 모든 민족이 끝장나는 전쟁을 하겠다고 전쟁 연습을 한단 말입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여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앞당겨야 합니다.
미군은 한반도에서 핵전쟁을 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이어진 사드 기습 도입, 지속적인 추가 반입은 심각한 도발 징후입니다. 미국 국방부 대변인도 이번 군사훈련에 대해서 준비태세를 갖춰야 하기 때문에 코로나라는 심각한 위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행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군사연합훈련을 준비할 것이 아니라 미국이 도대체 왜 한반도에서 무엇을 위한 준비태세를 갖추는지 밝혀야 합니다. 만약 핵전쟁을 준비한다고 한다면 더 명백하게 밝히고 당장 이 훈련을 중단해야 합니다.
미국은 한반도를 반토막을 내놓고 때만 되면은 전쟁놀이를 한다고 이렇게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미일 동맹을 강조하면서 한국을 미국의 입장을 반영하도록 이렇게 강요하는데, 한미일 동맹이 되려면은 우선해서 한반도의 평화가 이루어지고 남북이 평화롭게 대화와 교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전제 아래 동맹을 한다면 몰라도 긴장을 고조시키면서 한반도가 엉망이 되는 이런 분위기를 만들면서 어떻게 한미일 동맹을 주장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미연합군사훈련은 동포를 향한 전쟁 연습이자 적대행위 자체이다. 정부는 코로나 여파로 훈련 규모를 조정했다며 문제없는 태도이나 아무리 훈련의 규모를 조정해도 북을 적으로 규정하고 선제 공격과 지휘부 타격 점령이라는 작전 계획에 기초한 훈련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축소 조정이 아니라 중단만이 다시 평화의 불길을 되살릴 답이다. 평화와 전쟁 연습은 양립할 수 없다. 한미연합군사훈련 강행은 대결 선언이다. 한미연합군사훈련은 중단해야 한다. 전시작전권은 능력 검증이 아니라 즉각 환수하여 주권 회복에 나서야 한다. 주한미군의 주둔비는 폐지해야 한다. 이제 결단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협력의 길을 여는 첫걸음, 전쟁 연습 중단으로 한반도 평화를 열어내자.
전쟁을 부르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